1923년 11월 13일. 친애하는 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. 나는 마커스 리틀턴 신부입니다. 이곳 성 패트릭 대성당의 사서죠. 로스앤젤레스에 오신 걸 모두 환영합니다. 이곳에 다들 초대된 이유는 이 독특한 유물이 공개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. 해외 선교사들이 발견한 것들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 것은 전설적인 나투름 데멘토 세 권의 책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. 바로 죽은 자의 책이죠. 제가 연구해 본 결과 이 책의 표지는 보존 처리된 인간의 피부로 만들어졌고 책의 구절과 그림은 피로 그려졌습니다. 어떤 이가 소리쳤다. 이건 이단이다. 목사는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교회의 승인을 구합니다. 이 책에는 분명히 담겨 있을 영적 신비를 번역하도록 말입니다. 또 어떤 이가 소리쳤습니다. 파괴해야 합니다. 죽은 자의 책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. 그러나 목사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. 인간의 이익을 위해 이 책을 봐야 합니다. 1923년 1월 24일 교회 장로들로부터 배척당하여 나와 캐넌 데이미언 셰너헨 그리고 휴고 코테즈 신부가 이 죽은 자의 책의 수많은 글과 문자들을 비밀리에 번연하기 위해 일하고 있다. 모든 페이지마다 고대 의식과 주문이 있고 그 문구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의 얇은 겉모습 너머에 존재하는 초자연적인 힘과의 접촉을 허용한다. 서기 1923년 1월 24일 나 마커스 이틀턴 신부는 영적 부활의 첫 구절을 소리내 읽겠다. 페미니즘은 금기어가 아니다. 책을 소리내 읽은 지 이틀째다. 다른 세상과 교감하고 싶었던 내 욕구는 완전히 잘못된 거였다. 마지막 녹음을 하는 이유는 이 유해한 책을 접하게 된 다음 사람들에게 경고하기 위함이다. 나투름 데멘토는 파괴할 수 없다. 책을 찾는 순간 비밀금고 깊숙이 묻어야 한다. 내가 뱉은 말들이 내 가장 어두운 악몽을 넘어선 악마의 존재를 풀어주었다. 악마는 코테즈 신부에 빙의했고 그의 몸속부터 썩게 만들었다. 주님 말씀의 힘으로 그 더러운 존재를 쫓아내려 노력했지만 악마는 우리의 기도를 조롱하고 셰너인까지 통제했다. 동료 사제들이 우리를 도우러 왔지만 빙의는 어떤 조리도 없이 빠르게 퍼져나갔다. 이 악마는 인간의 규칙에 지배되지 않으며 혼돈으로 공포를 조장하는 걸로 쾌락을 느낀다. 나는 이 저주를 멈추기 위해 한때는 내 형제였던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다. 그들을 숲으로 데려가 불을 질렀다. 하지만 모두 불 속에서 춤을 추고 탄 채로 흥청댔다. 꿈틀대며 타고 있는 것들을 신성한 땅에 묻었다. 하지만 그들은 썩은 채로 분노에 차서 다시 나왔다. 지하실에서 하룻밤 숨어 있다가 단 하나의 선택만 남았다는 걸 깨달았다.
완전한 신체 절단뿐. 잘게 썰고 난도질했다. 그렇지만 실패했다. 지금 문 밖에서 날 갈구하는 소리가 들린다. 나도 당하는 건 시간 문제다. 그 무엇도 이 악마의 힘을 막을 수 없다. 마지막 남은 잔재조차 당신을 쫓을 것이다. 도망쳐야 한다. 도망만이 살 길이다. 이 공포는 순수함이 파괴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다. 악마가 당신을 차지할 때까지.